어흥.
안녕하세요, 고어쩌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곳은 송도에 생긴 지 얼마 안 된 따끈따끈한 업장입니다. 송도에서 토요캔, 로바다야 쇼, 소성정, 바우다 등 다양한 업장을 운영하는 문경수 셰프님이 딸의 이름인 서진을 붙여 오픈한 갓포서진인데요. 부평에서 시작해 송도로 이전 후 많은 사랑을 받았던 갓포쇼가 문을 닫았는데 위에 언급한 업장들을 성공시킨 후 다시 오픈한 갓포서진은 옛 갓포쇼의 부활로도 보여집니다. 요즘 핫한 송도 타임스페이스 쪽에 자리를 잡았는데요. 인천대 입구역 1번 출구를 이용하면 도보로 10분 정도의 거리에 있습니다. 갓포쇼를 사랑했던 이들이라면 익숙한 문양. 19년도 문을 닫은 후 부활한 문경수 셰프님의 갓포집이라 기대됩니다. 미리 예약 후 방문했기 때문에 시간이 늦지 않게 부지런히 걸어왔습니다. 들어가기 전부터 어떤 음식들을 맛볼 수 있을까 한껏 들떴습니다. 영업시간입니다만 당분간 저희에겐 의미가 없다는 걸 알죠. 사회적 거리두기가 강화된 지금은 1부와 2부만 운영하십니다. 8개 정도의 카운터석과 2개 정도 있는 테이블로 이루어진 공간입니다. 가오픈이었음에도 제가 방문한 7시 타임엔 만석이더라고요. 저를 제외한 나머지 테이블은 다 남녀가 오셨고 전 혼자 솔프를 했습니다. 혼자 가도 충분히 즐길 수 있으니 걱정 마세요. 메뉴판인데 어차피 메뉴는 그때그때 다르니 밑에는 찍지 않았고요. 7품 코스 서 오마카세와 9품 코스 진 오마카세로 이루어졌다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되겠네요.
구독, 좋아요, 꿀꿀꿀.
기본 차림입니다. 절임류로는 마늘과 생강, 줄기상추가 나옵니다. 코스의 시작은 이제 많이들 알고 계신 모찌리도우가 나옵니다. 이건 고마도후라고 깨가 들어갔는데 고소하니 좋았네요. 그리고 직접 훈연한 연어가 들어간 샐러드도 함께 나왔습니다. 연어를 안 좋아하는데도 맛있게 먹었습니다. 안키모는 살짝 비릿한 게 있었는데 녹진한 식감이랑 풍미가 좋아서 비릿함이 상쇄되네요. 콜키지는 2만원으로 저는 집에서 한 병 쟁여갔습니다. 그야말로 화사함이란 단어와 잘 어울렸던 에이코 후지 알키미스트였네요. 다음은 폰즈 젤리와 폰즈로 맛을 낸 스텔라 마리스입니다. 크기가 엄청나서 반으로 나눠주셨는데요. 오랜만에 먹어서 그런지 진짜 맛있게 먹었네요. 짠맛은 거의 없고 일단 크기가 있어서 입안 가득 찬 느낌이 너무 좋았어요. 접시 하나에 다양한 사시미가 담겨져 나왔습니다. 예전부터 문셰프님의 숙성 사시미는 정평이 나있죠. 스페인산 생참치의 배꼽살과 등살, 광어와 제철 맞은 대방어, 청어, 초절임 고등어로 이루어진 한 판입니다. 젓가락을 슥 대서 결만 보아도 잘 숙성된 게 느껴지네요. 인천에선 송도에 사시미 취급하는 곳들이 가장 많이 있죠. 그 중에서도 세 손가락 안에 꼽을 정도로 맛이 좋습니다.
송도에 사시미 종류는 다양하게 내주는데 맛이 떨어지는 곳이 한 군데 생각나네요. 제가 생각하는 곳 맞추시는 분 스벅커피 한 잔 드립니다. 댓글로 초성 남겨주시면 확인하고 연락드릴게요. 유튜브도 비도 같은 게 있나? 전 참치뱃살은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렇게 딱 한 점 먹는 건 좋네요. 안 그래도 기름진 부위인데 생참치니 얼마나 입에서 녹았을까요?
등심, 목살, 하몽입니다. 저게 버터는 라꽁피에트고요. 치아바타나 식빵에 발라서 곁들여 드셔도 되고요. 이쪽 발사믹 드레싱에 찍어서 드셔도 됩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이 샤퀴테리가 갓포서진의 메인 플레이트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삼겹살과 등심, 목살로 직접 만드신 수제햄과 베이컨들인데요. 소, 돼지를 그렇게 연구하시더니 결국 이런 콜드 컷들까지 직접 작업하셨네요. 아마 송도 유일의 수제 샤퀴테리가 아닐까 싶네요. 목살, 등심도 매력이 있었지만 역시 기름기가 박힌 삼겹살이 가장 인상 깊었습니다. 위에는 올리브유와 소금을 한 알갱이 올려주셨는데 올리브유의 풍미가 굉장하더라고요. 버터는 버터계의 에르메스라는 라콩비에트를 곁들여냈습니다. 입안에 유질감이 강하게 남아있지도 않고 풍미도 어느정도 치고 올라옵니다. 역시 호불호가 거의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버터네요. 이것도 핸드메이드, 직접 만드신 소세지 2종입니다. 매장 안에 커다란 숙성구들이 여러 개 있는데 그 안에 보물들이 가득합니다. dry aging 소고기부터 돼지고기, 이런 소세지들까지. 통통한 것도 통통한 건데 그릴 자국을 제대로 내면서 구워낸 모습이 군침이 싹 도네요. 계란도 반숙으로 제대로 익혀냈습니다. 저 노른자를 터뜨려서 찍어 먹어야죠. 이날 앞에 샤퀴테리부터 이 소세지까지 하몽을 제외한 나머지는 전부 수제였습니다. 암만 생각해도 그 노력이 대단하시네요. 입자의 크기가 달라 씹는 질감을 비교하면서 먹는 재미가 있었습니다. 둘 다 간도 적당하고 부드러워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노른자 푹. 이건 비어슌켄이라고 보면 될까요? 스팸 같은 모양새지만 안에 콕콕 박혀있는 건 무려 한우입니다. 원래 안 꺼내셨었는데 옆자리 여성분이 이걸 냉장고에서 딱 보고 뭐냐고 여쭤보니 꺼내주셨습니다. 덕분에 잘 먹었네요.
구독, 좋아요, 꿀꿀꿀.
이날의 또 다른 메인이죠. 소성정의 자랑 미경산 한우의 안심입니다. 안심인데도 화려한 마블링이 인상적이네요. 이 멋진 걸 전문가의 손길로 제대로 구워 레스팅까지 해주십니다. 그리고 그 위에 우니와 함께 트러플을 아낌없이 뿌려주시네요. 미경산 한우는 출산 경험이 없는 3살 이하의 암소로 부드러운 육질과 풍부한 감칠맛이 매력적입니다. 인천에선 소성정과 더불어 문경수 셰프님의 업장에서 이렇게 간간히 만나볼 수 있습니다. 맛있는 거 위에 맛있는 거, 맛 up up이죠. 담백하면서도 어느정도 기름진, 상반된 단어지만 이 안심엔 딱 맞는 수식어입니다. 샤퀴테리까지의 차가운 음식에 이어 소세지부터는 이렇게 hot plate가 계속 나와줍니다. 여러가지 재료를 넣고 푹 끓인 니코무 오뎅입니다.
반건조하셨다는 고등어구이는 간도 잘 맞고 꾸덕한 식감이 좋았지만 발라 먹어야 한다는 단점이 있어서 좀 남겼습니다. 발라 먹는 걸 귀찮아하는 성격은 아닌데 요건 가시가 잘 안 떨어지더라고요. 식사로는 금태솥밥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포토타임을 주시고 섞어서 나눠주십니다. 꼬들하게 잘 익혀낸 밥은 간이 잘 되어 있었는데 금태를 너무 조사놔서 식감이 아예 없던 부분은 조금 아쉬웠네요. 배가 부르긴 한데 뭔가 빠진 느낌, 바지 위에 팬티 입은 듯한 그런 느낌이었는데 역시 앞에 아무리 맛있는 것들을 먹었어도 한국인이라면 탄수화물로 마무리하는 게 인지상정인 것 같습니다. 이건 옛다 이것도 먹어봐라 느낌으로 주신 흑돼지 목살입니다. 드라이에이징을 2주 하셨다는데 탄력과 감칠맛이 오지고 지렸습니다. 드라이에이징 하셨다고 해서 부드러운 식감을 생각하고 있었는데 전혀 다른 느낌의 것이 들어오고 또 드라이에이징이 주는 장점은 그대로 갖고 있어서 더 맛있게 먹었습니다. 밥이랑 고기는 못 참지. 아주 훌륭한 조합이었고요. 이건 분명히 해장은 하고 가라는 의도로 내주셨을 겁니다. 와, 국물이 어찌나 시원한지 에바 좀 떨어서 이거면 소주 2병은 더 깔 수 있었을 것 같네요. 국물 진짜 시원하게 잘 뽑아내셨습니다. 디저트로는 메론과 딸기, 포도가 나왔습니다. 샤인머스켓이었나? 저걸로도 한참 얘기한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네요. 문 셰프님의 업장이야 당연히 믿고 가는 건데 이날 친절하셨던 매니저분의 서브도 인상적이었네요. 갓포서진은 그야말로 문 셰프님의 정수로 보입니다. 그동안의 업장들은 이곳을 위한 빌드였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내주는 음식들을 보니 제2의 갓포쇼가 아닌 아주 생 오리지널이네요. 여긴 누가 가도 누구를 데려가도 후회 안 할 테니 빨리 예약하시죠. 그럼 안녕!